자, 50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두 유리함수 요놈과 요놈의 그래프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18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결국엔 나는 점근선을 찾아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, y는 x-a분의 x-a, a 더해주고 4 빼고 요놈이요. 그럼 얘는 1 플러스 x-a분의 a-4가 됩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 요놈. 얘는 y는 x-2분의 마이너스 a로 묶어서 x-2 마이너스 ax 플러스 2a, 그럼 마이너스 2a에다가 1을 해주면 되죠. 결국 마이너스 a 플러스 x-2분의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나와줍니다. 그러면 요놈에서 점근선이라는 게 x는 a 그리고 y는 1이고요. 요놈의 점근선은 x는 2, y는 마이너스 a가 되어주겠죠. 자, 이때 양수 a라고 했기 때문에 요놈은 0보다 큰 거고요. 요놈은 0보다 작은 겁니다. 자, 점근선 그려볼게요. X축, Y축. 자, 이때 y는 1 표현을 해주면 여기고요. 그 다음 x는 2 표현해주면 한 이쯤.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a 표현해주면 뭐 밑에 요쯤 있었겠죠. 음수니까. 됐나요? 문제는 뭐냐면 얘예요. X는 a. 만약에 x는 a가 여기 있었다면 첫 번째, 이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건 얘입니다. 그쵸? 그럼 요 가로의 길이가 2에서 a를 뺀 거고 세로의 길이는 1에서 마이너스 a를 뺀 거니까 1 플러스 a예요. 그럼 얘네 둘을 곱하면 2 마이너스 a, 1 플러스 a가 되면서 얘가 18이어야 합니다. 그럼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가 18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6은 0이 됩니다. 자, 근데 이러고 났더니 얘 판별식 써보면 1, 1은 1 마이너스 4ac, 즉 0보다 작아요. 허근이란 얘기죠. 근데 a는 0과 2 사이에 실수여야 하잖아요. 맞아요. 그럼 얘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결국 a가 어디 있어야 된다는 얘기냐면 요 2보다 오른쪽으로 양수여야 한다는 얘기예요. 이런 식으로.
두 번째. 그래서 여기가 되겠죠? 넓이가. 그럼 이제 요 길이는 a에서 2를 뺀 거, a-2, 요 길이는 1 플러스 a입니다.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곱해서 18이다 하면 되겠죠. 그러면 a-2, a 플러스 1의 곱이 18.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18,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0은 0. 결국 인수분해 해줘서 a는 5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죠. 이때 2보다 오른쪽에 존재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럼 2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고 5만 가능하더라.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이 5였습니다.